이 집은 지금 밸브가 여기 있어서 밸브를 일단 잠궜고요. 온수를 먼저 압력 테스트를 하고 전기온수기랑 보일러랑 전부 다 잠그고 온수부터 테스트를 일단 한번 해볼 거예요. 잠궜고 다 연결이 돼 있구나. 밸브랑 밸브는 전부 다 잠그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지금 걸 데가 없어서 싱크대 밑에서 빼갖고 저기다 걸었어요 지금. 원래 주방 쪽에다가 걸기도 하고 저쪽에서 걸기도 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좀 구조가 좀 안 나오네요. 어쨌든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예요?
네. 라인 꽤 긴데? 라인이 꽤 길어요 생각보다. 엄청 긴데?
무슨 라인?
저 온수 라인. 온수 터진 게 아닌 것 같아요. 온수 터진 게 아닌 것 같은데.
뭔데?
네, 온수 아니에요.
그냥?
온수 아니에요. 라인 엄청나게 기네.
아까 거기서 여기 들어온 거니까.
이게 냉수호스인데, 에이, 여기서 샜던 것 같은데.
거기서 샜나 본데 그럼.
여기
세탁기 쓰면서.
다행이네, 그러면.
응?
다행이네, 그것만
그치, 다행은 다행인데.
되잖아. 응.
그렇게 크게 다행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지금.
그래요?
거기서 새는 거면 뭐.
근데 왜 거기다 쓰냐?
그게 어떻게 깨졌네.
떨어진다?
아이고, 사모님 이거 계속.
그래야 주의하죠, 사용자가.
저건 주의하고 말고 모르겠어요.
냉장고 잠깐 빼주실래요? 냉장고 잠깐 빼주세요.
그것도 불 켜드려.
아니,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에이, 이건 변기에서 새네, 씨.
변기요?
예. 새는 걸 보여드리려면 가스 쏠 수밖에 없어.
아니, 변기에서 새는데 물이.
아니, 변기에서 에어가 밀려서 지금 떨어진다고. 여기서 새는 게 아니고 변기에서 에어가 빠진다고 지금.
예.
뭔 소리인지 이해 안 가시죠?
예.
여기 지금 압을 걸어놨잖아요. 근데 조금 조금씩 떨어져요. 근데 여기 와서 들어보시면 삑삑 새가 울어.
근데 거기서 새는 건 상관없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 하면 저기서 새버리면 테스트가 안 돼요. 테스트가 안 된다고 사장님. 지금 내가 8까지 넣어놨었는데 계속 새고 있잖아. 또 계속 떨어져. 조금 조금씩. 횡성에서도 하나 이런 거 있어갖고 한 서너 시간 만에 잡아준데 또 떨어져.
그러면 원인,
변기 부속에서 지금 새는 거는 내가 테스트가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봤을 때 이거 원인은 얘예요, 얘.
그러면 일단 저거를 한번 교체를 해보고, 있죠, 예비.
있어요? 갈아보세요. 갈고 다시 한번 해보게.
예.
일반 소비자분들이 상상을 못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일반 소비자분들이 상상을 못 하시는 부분이 뭐냐면, 자, 여기 나와보세요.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 자, 영상으로 찍으면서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잘 보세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예.
정상적으로 된다 그러면은 어제 새는 걸 못 보셨을 거예요. 못 보셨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왜 그러는지 이제 설명을 지금부터 해드릴 거예요. 자, 모가지 꺾여 있죠? 그러면 대부분 보면은 지금 압력을 걸어서 새는 게 아니냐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새는 게 아니라 요 위에가 깨져 있었잖아요.
예.
깨져 있는 상태에서 이 뒤로 타고 밑으로 떨어진 거예요. 여기를 타고 밑으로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물이. 그러지 않고서야 여기가 이렇게 축축하게 이렇게 타고 내려올 수가 있어요? 여기 주변이?
그래서 내가 어제도 봤거든.
일반 소비자분들이 상상을 못 하신다고.
근데 벽 쪽은,
왜냐하면 여기 깨진 부분 있죠? 이 깨진 부분이 이쪽으로 나와 있느냐 이쪽으로 나와 있느냐에 따라서 타고 내려가는 방향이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안 보이지.
근데 이게 왜 깨졌을까?
나도 모르죠.
아니, 오링도 다 됐네.
삭았나?
오링도 다 삭았잖아요. 예. 오링도 다 삭았네. 바꿀 때도 되셨네. 이 결론적으로는 이쪽으로, 이쪽 뒤로 타고 새서 일로 이렇게 떨어진 거예요.
라인 타고 떨어졌다.
이게 여기 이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이것도 지금 이게 손으로 이렇게 자꾸 흔들어도 될 정도로 이렇게 지금 다 저거 됐잖아요. 이게 보시면. 그죠?
그럼 일단 이걸 한번 바꿔보고. 이거 뺄 수가 있나? 이거, 야,
못 빼실걸요? 빼기 힘드실 텐데, 그거.
이 세탁기, 이게 주저앉았네.
그건 저도 손 못 대겠네요, 지금. 왜냐하면, 그쵸.
이걸 빼야 갈잖아. 야, 이게 주저앉아가지고.
여기가 주저앉아 있는데, 이쪽 상태가 주저앉아 있는데, 이걸 어떻게 빼?
그러니까,
들어 올려야 되는데. 싱크대 자체도 좀 불안불안하게 돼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내가. 자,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일단 저거 해놓으셨죠? 압력 다시 볼게요.
여길 불러야 돼, 세탁기를.
아니지, 싱크대 업자를 불러야지. 해드릴 수는 있어. 근데 다만 뭐가 문제가 있냐면, 그걸 빼드리면 어차피 싱크대 업자 거기서 거기라는 거죠. 빼드려? 이거 방법 모르면 혼자 때려주기도 못 빼요, 저거는. 저는 방법을 알으니까 빼드린다는 거지. 어떻게 하실래요?
근데 이거 빼고 너무 비싸지.
아니에요. 설명해 드릴까요? 싱크대 업자들 와서 저 단스 뺐다 끼는.
아니, 내가 빼려고 그러는 거지, 지금.
아, 그럼 그렇게 하셔. 밸브 그거 말고 딴 데 또 어디 있어요?
밸브?
네.
메인 밸브는 그거 하나인데.
야외수도 있어요?
야외 수도 있지.
가서 잠그세요.
응? 야외 수도?
네.
지금 잠겨 있는데 밸브를 잠그라고?
뒤에 거 꼭 잠궈 놓으세요. 거기서 셀 수도 있어요.
야외 수도?
에어가 떨어져, 지금. 이건 부속에서 밀리네, 부속에서. 10년 넘었으면 뭐 부속 전체 다 교체할 때도 되셨지, 뭐. 부속 전체 다 교체했을 때도 되셨어, 10년 넘었으면. 아, 이걸 갖고 이거 탐지기 되기는 좀 애매모호한데.
네, 갖고 이제가 생길 때가 됐어.
네, 소리 1도 안 들려.
응. 거기가 맞는 거야?
네, 소리 1도 안 들려. 이게
그냥 일단 거길 갈아보고,
저기서 새가지고 벽을 타고 내려오면서 어디로 떨어졌냐면, 여기 옆에 보시면 여기 밑에 있죠? 여기 보시면 물방울 달아매는 데 있죠? 이쪽으로 떨어진 거예요. 이쪽으로 떨어진 데 보이죠? 저로 떨어진 거라고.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먼저 흥건하고 일로 쭉 타고 내려온 거지.
일단 갈아보고.
비싸, 탈부착비 싱크대업자도 그렇게 봤는데 그게 비싸다 그러면 내가 굳이 알려드릴 필요가 없지. 직접 하신다 그러니 뭐. 일단 원인은 찾았어요.